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 뭐냐? 극초미세먼지부터 유해가스까지 다 걸러주는 동시에 에이아이가 알아서 관리해주는 스마트 시스템까지 들어간 평범한 가성비 공기청정기와는 급이 다른 끝판왕 of 끝판왕 LG 퓨리케어 AI+ 삼백육십 공기청정기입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 집에서 누워서 릴스 하나 보다가 우와 이거 대박이다 싶었던 영상인데요. 바로 요겁니다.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다가 가스를 가득 채워놨는데요. 엘지 공기청정기가 단 십 초 만에 순식간에 깨끗한 공기로 바꿔버리더라고요. 역시 기술력하면 엘지고 엘지 하면 기술력인 것 같아요. 이래서 우리가 가전하면 엘지를 선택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할 이 LG 퓨리케어 AI+ 삼백육십 공기청정기, 결론부터 말하면요, 엘지 기술력의 끝판왕, 엘지의 모든 기술력이 여기에 들어가 있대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먼지와 냄새만을 걸러주던 공기청정기와는 다르게 눈에 보이지 않은 유해가스, 내가 있는지조차 몰랐던 그런 오염원까지 다 걸러주고, 그냥 말만 에이아이가 아니라 이렇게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공기 상태를 분석해가지고 우리 집을 언제나 쾌적하게 만들어주니까 지금까지 사용해본 공기청정기에서 진짜 가장 만족도가 높았는데요. 얼마나 좋은지 바로 한번 알아보시죠. LG 퓨리케어 오브제 컬렉션 AI+ 삼백육십 공기청정기, 청정면적 백십사 제곱미터, 삼백육십 도 필터 들어가 있고요. 미세먼지 농도 표시 여기 되고요. 초미세먼지 제거 당연히 되고요. 유해가스 제거, UV 살균까지, 탈취 당연히 되고요. 필터 수명 센서, 생활가스 감지 모두 다 됩니다. 한마디로 공기청정기의 끝판왕이죠. 일단 가장 먼저 큰 특징 하나, 알아서 다 해주는, 내가 신경 쓴 거 일도 없는 에이아이 공기청정. 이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가 있다는 게 가장 특징인데요. 요즘에 자동차도 에이아이가 자율주행하면서 스스로 차선을 바꾸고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다 가주잖아요. 집에서는 로봇 청소기가 알아서 바닥을 다 청소하고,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상상만 했던 것들이 이미 현실화되어서 우리가 체감하고 있는데요. 이런 공기까지 에이아이가 관리해준다면 어떨까요? 뭐 어때요? 좋죠. 편하죠. 미세먼지가 심할 때, 요리할 때도, 특히 집에서 불로 요리할 때 이 조리흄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엄청 안 좋거든요. 그때마다 창문 열어주고, 아 물론 창문 열어주면 좋지만 내가 따로 뭔가 행동하지 않아도 실내에는 깨끗한 공기만 가득 채워주는 게 바로 이 친구라는 겁니다. 내가 뭘 안 해도 알아서. 이 LG 퓨리케어 AI+ 삼백육십 공기청정기는요, 영국 알러지협회, 한국 공기청정협회에서 인증받은 최첨단 에이아이 공기질 센서가 공기 중에 있는 오염원 아홉 가지를 알아서 감지해서 깨끗한 공기로 바꿔준대요. 보시면 이렇게 실내 공기질을 이산화질소, 포름알데히드, 기타 등등등등 이렇게 다 볼 수 있어요. 한마디로 이거를 다 측정해서 얘가 실시간으로 체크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대체 왜 중요하냐? 일반 공기청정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먼지나 냄새는 감지해줍니다. 사실 이것만 해도 어우 좋은 공기를 맡을 수 있지만, 좋은 공기란 거는 다 좋아야죠. 먼지만 깨끗하다고 좋은 공기가 아니잖아요. 야, 우리 집이 무슨 공장도 아니고 유해가스가 나온다면 얼마나 나온다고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런 오염원들이요, 우리가 눈치채지 못한 곳곳에서 발생합니다. 일상에서 담배 연기, 새집증후군, 새 가구 냄새 등등 이런 수많은 유해가스들이 발생하잖아요. 그리고 아까 잠깐 말했지만 조리흄이라고, 이게 진짜 대단히 안 좋은 건데, 튀김이나 구이처럼 고온의 기름으로 요리할 때 일 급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노출되면 천식이나 폐암으로도 이어질 수 있어가지고 진짜 실내 공기질 관리에 특히 요리를 자주 하는 집안이라면 더더욱 신경 써야 한다는 건데요.
LG 퓨리케어 AI+ 삼육공 공기청정기는 일단 봄철만 되면 우리를 힘들게 하는 황사, 꽃가루 같이 이 코에서 걸러지는 미세먼지부터 너무 작아서 코에서 걸러지지 못하고 폐까지 들어오는 초미세먼지, 극초미세먼지까지 피엠 일 점 영 센서로 싹 걸러주고요. 냄새뿐만 아니라 이 티브이오씨, 포름알데히드 같은 유해가스도 네 종 모두 잡아줍니다. 어, 어떻게 잡아주죠? 제가 어떻게 체크 좀 해야 되나요? 아, 그럴 필요 없습니다. AI 시대잖아요. 집에 이런 유해가스가 관측된다? 이 AI 센서가 이걸 감지해서 상, 하단 클린 부스터 모두 작동시키고요. 신소재 가공 기술로 만들어진 최고 탈취 성능 M필터. 이 친구가 안에서 완벽하게 싹 잡아주니까 나는 손댈 게 있다 없다? 없다. 차량 자율주행 걸어놓고 편하게 여행 가는 것처럼 우리는 그냥 편하게 일상생활 즐기면 이 친구가 알아서 해준다. 그리고 다른 공기청정기는요, 공기를 이렇게 위로만 뿌려줍니다. 아, 물론 이것만 해도 충분히 공기순환이 어느 정도 되겠지만요, 이 LG 퓨리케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엘지의 모든 기술력이 들어가 있다도 과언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이 퓨리케어의 전매 특허, 요렇게 올라오는 상단 클린 부스터가 깨끗한 공기를 최대 구 미터까지 강력하게 보내줍니다. 구 미터? 구 미터 넓은 건가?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공기청정기를 거실에 두면 진짜 웬만한 국내 집, 빌라, 오피스텔, 아파트 등등등등 어떤 형태든지요, 거실의 깨끗한 공기를 집안 곳곳으로 보내줍니다. 어마무시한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주변 공기만 정화시켜주는 게 아니라 집안 전체의 공기를 빠르게 맑은 공기로 채워주는 겁니다. 산림욕 왜 가냐고요? 우리 집 거실이 아니지, 거실부터 쫙 숲속 공기가 퍼지는데, 여기다가 아까 보신 것처럼요, 엘지 띵큐 앱으로 실내 공기질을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단순하게 초미세먼지만 확인한 게 아니라 모든 유해가스까지 체크해볼 수 있으니까 그냥 느낌만으로 좋아진 것 같은데? 음, 내 코로 맡기엔 괜찮은 것 같아 가 아니라 내 눈, 코, 입, 피부까지 진짜 모든 감각으로 정말 좋아진 게 맞네를 체감할 수 있다는 거죠. 이래서 제가 완벽하다는 말 쓴 거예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아직 끝이 아니죠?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전문가가 해주는 케어. 이 공기청정기라는 건요, 관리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쓸 때도 그렇지만 관리가 직관적이고 편리해야 돼요. 이 공기청정기 필터 갈아보신 적 있으시죠? 있으시죠? 공기청정기는 사보긴 했는데 필터를 간 적이 없네. 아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씩은 무조건 필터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게 또 해보면 은근 귀찮아요. 어렵진 않은데 좀 귀찮아. 결혼기념일도 잊고 사는데. 아, 저, 저는 잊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생일, 결혼기념일도 쉽게 잊고 사는데 필터 교체 시기 그걸 언제 기억해? 나중에 필터 가려고 열어보면 이게 내 필터야 아니면은 뭐 쓰레기장이야 싶을 정도로 먼지가 한가득 있곤 하죠. 그런데 LG 퓨리케어 AI 공기청정기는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 왜? 에이아이가 있잖아요. 정품 필터 인식 센서가 적용되어서 청정 성능 보장은 기본이고요. 생활 패턴까지 분석해서 지난 두 달간 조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조리흄, 유증기가 좀 좋지 않았어요. 유증기 필터를 장착해서 공기를 청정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나한테 맞는 필터를 알려주고요. 필터 수명까지 분석해서 적절한 교체까지 알려줍니다. 필터는 당연히 LG전자 홈페이지나 뒤에 이렇게 큐알코드 통해서 찾을 수 있다 보니까 굳이 힘들게 검색해보고 어디서 사야 되는지 알아볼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 확인하기 조금 어려운 안쪽 팬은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유브이씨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까지 해줍니다.
더러워질 틈이 없죠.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역시나 디스플레이죠. 이 상단 클린 부스터는요, 이렇게 보기 좋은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미세먼지, 가스, 냄새, 실내 대기 상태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해줍니다. 게다가 필터 수명이나 살균 기능 같은 제품 상태도 확인 가능하고요. 터치를 이용해서 간단한 조작까지 가능하니까 진짜 남녀노소 그 누구든 쉽고 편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게 바로 가장 큰 장점이죠. 아, 진짜 무슨 공기청정기까지 관리해야 돼요? 내 인생 관리하기 쉽지 않은데 라고 하는 우리 바쁜 현대인들한테 딱인 구독 케어 서비스 있습니다. 이게 엘지의 가장 큰 장점이죠. 진짜 친절하시고 프로페셔널한 전문 기사님이 집에 직접 방문해서 관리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까지 직접 세척해주고 주기에 맞춰서 필터 교체까지 싹 해주니까 우리가 신경 쓰기 있다 없다? 없다. 진짜 너무 쉽고 편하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징, 극강의 에너지 효율. 사실 중요한 게 전기료. 공기청정기 좋은 거 아니까요. 진짜 실시간으로 계속 켜놓고 싶잖아요. 하지만 이게 은근 전기료가 많이 나올까봐 걱정되고 뭔가 두렵고, 이게 전기료가 실시간으로 보이면 모르겠는데 나중에 결과물 보고 아, 모른 척 우리 집 아니겠지, 옆집 거 고지서 잘못 가져온 거 아닐까 라는 생각 하잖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LG 퓨리케어 AI+ 삼백육십 공기청정기는 전기료 걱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역시나 없다. 왜냐? 이십사 시간 내내 틀어도 한 달 전기료 고작 천사백 원 정도? 물론 집집마다 조금 다르겠지만요. 이런 절약 운전이 가능한 이유, 인공지능 플러스 운전 모드가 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실내 공기를 분석해주고요. 운전 모드랑 전원 제어를 알아서 해줍니다. 대박이죠? 실내 공기질이 좋다? 그럼 굳이 돌아갈 필요 없어요. 필터 낭비할 필요 없습니다. 전기 낭비 필요 없어요. 팬의 활동을 최소화하면서 절전 운전을 하다가요. 어? 실내 공기가 주인님 집에서 좀 냄새가 나는데요? 좀 안 좋아졌는데요? 그러면요, 순식간에 자동으로 상하단 클린 부스터가 모두 돌아가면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공기를 정화해주고, 공기가 깨끗해지면 또 팬을 꺼서 절전 모드로 들어가고, 인공지능이 알아서 조절해주니까 쾌적함은 하루 종일 유지되면서 전력 효율은 최대 오십일 점 이 퍼센트까지 감소시켰다는 겁니다. 크, 대단하죠? 예전에는 전기료 걱정된다고 에너지 절약 모드를 쓰거나 미세먼지 안 좋은 날만 틀고 그랬거든요. 이제는 공기청정기 집에 갖다 두고 전원 넣고 그 뒤로는 내가 아무 신경 안 써도 실내 공기질부터 전기료까지 이 친구가 알아서 해결해준다. 덕분에 실외 공기가 아무리 나빠도 우리 집은 언제나 깨끗하게 전기료 부담 없게 매일매일 상쾌한 하루를 보낼 수 있다라는 거죠. LG 퓨리케어 AI+ 삼백육십 공기청정기를 써보니까 진짜 이 기술력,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어요. 에이아이라는 게 뭔가 멀리에 있는 아직 내가 체감할 수 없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미 일상생활에 많은 부분이 들어와 있었고, 특히 엘지 공기청정기에 에이아이가 들어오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 분석해주고 알려주고 정화까지 시켜주고 관리까지 해준다는 거 진짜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이래서 가전은 기술력 끝판왕 엘지를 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처럼 내가 손댈 것 없이 진짜 귀찮은 거 너무 싫다, 네가 알아서 우리 집 공기 책임져줘, 집에 어르신들, 아이, 반려동물, 그리고 소중한 내 코를 위해서 완벽한 공기청정기 찾고 있던 분들이라면 LG 퓨리케어 AI+ 삼백육십 공기청정기 강추드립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